번째 캐스트 녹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요, 바로 DJ 무로의 mixtape인데요. Digging Free Soul이라는 앨범입니다. 먼저 음악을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주로 이 mixtape에 수록된 곡들은 펑크가 좀 많은 편이에요. 네, 주로 되게 펑키한 음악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Tracklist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tracklist가 있나? 한번 찾아볼까? 이거 안 찾아봤는데? 있을 거야. 이게 없는 게 없어, 이게. So, track list. 안 나온다. 대박. 안 나온다. 대박. 안 나오면 대박인 거죠. <laughs> 짱인 거죠, 한마디로. 나오면 이제 족받은 거고, 안 나오면. 근데 이게 분명히 유튜브 가면 애들이 댓글을 달아놨다고. 혹시 모르니까 유튜브를 들어가 볼게요. Tracklist를 찾는 방법도 있죠. 네. DJ 무로, 무로상의 일본 DJ예요. 무로상은. Digging Free Soul. 한국말로 하자면 자유로운 영혼을 찾아. 뭐. 근데 사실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면 안 되는 거고. Digging Free Soul이 유튜브에는 없네? 되게 신기하네. 다른 앨범은 있는데 이게 없네요. King of Digging. 없으면 없는 대로 네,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내가 DJ 무로를 처음 경험한 게 언제냐면요. 처음 무로를 좋아했을 때가 언제냐면, 그것도 한번 찾아봐야겠다. 제가 이거 tracklist를 몇 개 갖고 있었어요. DJ 무로에. 그때는 DJ 무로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들었거든요. 지금도 네이버에 내 N 드라이브 있을 건데 들어가 봐야지. 와, 몇 년 전이지? 거의 6, 7년 됐나? 내가 그 노래를, DJ 무로의 노래를 찾은 지가. 지금 네이버 클라우드에 넣어놨었거든요. 지웠는지 모르겠네. 웬만하면 저장해놓은 거 안 지우는데. 폴더 들어가야지. 폴더 들어가서 아직도 너무나 소개해야 될 아티스트나 노래들이 너무 많아서 미치겠습니다. 뭘 먼저 소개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은 어쨌든 DJ 무로상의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Plenty of things still left to live for.
어?
A child, a friend, and a wife.
설마 없는 건가? DJ 무로가?
They all want to shape your life.
없네, DJ 무로가.
Ain't that enough to make you wanna hang on? Hang on,
지웠나 보다. 몇 년을 갖고 있었는데.
hang on.
너무 많아서 지웠나? 아, 있다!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이게 아마 producing 앨범일 거예요. 무로 Summer Vibe. 그러니까 여름을 맞이한 노래라고 해야 되나? 그 여름 딱 듣기 좋은 노래가 있는데, 아, 참, 아직도 생각나. 제가 그때 노트북을 들고 말레이시아에 갔었는데, 말레이시아의 티티왕사라는 그 동네에 그냥 B&B에 잤어요. 여러 다른 사람들이랑 외국인도 있었어요. 저기 어디지? 핀란드? 되게 유명한 댄서도 있었고 같이 지냈는데, 그 앞에 뭐가 있었냐면 이제 집을 나가면 바로 그 수영장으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수영장에서 수영할 수 있었거든요. 그 수영장을 사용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우리만 있고, 가끔 이제 엄마랑 애기랑 내려와서 수영하는 사람도 있긴 있던데, 그 말레이시아 또 더운 날씨잖아요. 그 무로 노래를 들으면서 수영장에서 이제 그런 무로의 음악 vibe를 느꼈었죠. 아, 그때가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이 노래 다시 들으면 이제 말레이시아 티티왕사에서 그 수영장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 노래들은 다른 노래들이고, 지금 들려드리는 거는 이제 Diggin' Free Soul이라는 앨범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마로타 타카요시라는 본명이고요. 70년생이며 사이타마현 카와구치 출신이에요. 일본의 힙합 레코딩 아티스트고요. 레코드 프로듀서 겸 DJ. 네, 87년에 처음에 DJ 크러쉬, 그리고 마이크로폰 페이즈, 그리고 트윅이라는 래퍼랑 함께 크러쉬 포즈라는 그룹을 결성합니다.
네, 이 기간 동안 그는 DJ 힙합에 뛰어나서 그런 힙합 비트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솔로 데뷔는 93년에 시작을 했는데 이제 90년대 후반에 일본에서 가장 성공한 힙합 크루 중 하나인 니트로 마이크로폰 언더그라운드라는 그룹에서 광범위하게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광범위하게 작업했다라는 의미는 이제 그 음악의 어떤 성향을 말하는 겁니다. 한정적이지 않게 활동을 했다라는 거죠. 프로듀싱 외에도 그는 또 이제 디자이너로도 활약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 이제 보일러룸은 과거에 제가 설명을 드렸죠. 네. 그 유튜브에 보일러룸을 검색하면 여러 DJ 영상들이 뜨는데, 거기에 이번에 보일러룸 5주년 파티를 이제 축하 파티를 일본에서 진행했대요. 도쿄에서. 그때 DJ 무로와 노리가 같이 이렇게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유튜브에서. 오늘은 인터뷰를 잠깐 읽어드릴 거예요. 한국에 내한을 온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한국에서 질문을 했는데, 제가 인터뷰를 읽었어요. 블로그에 있는 걸 퍼왔는데, 출처는 사운드 라이브러리, DJ 무로가 서울에서 작성한 사람은 핸즈라는 사람이 작성하셨네요. 너무 근데 기본적인 인터뷰라서 그렇게 막 흥미가 있는 건 저는 발견을 못했습니다. 어쨌든 한번 그러면 인터뷰를 실제로 하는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한국에서 플레이하는 것은 처음이라고 하는데 소감은 어떠십니까? 자, DJ 무로입니다. 아주 기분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아, 근황을 알려주세요. 작업 중인 앨범 같은 것은 있나요? 11월에 데프잼의 mix CD 출시와 7인치 레코드를 연말에 출시합니다. 한국의 음악 씬에 흥미가 있으신지요? 있으시다면 인상적이었던 아티스트는 누가 있나요? DJ 소울스케이프의 Sound of Soul 시리즈의 mix CD 정말 대단하네요. 내년에는 그와 뭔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코리안 펑크도 최고입니다. 이거 인터뷰가 조금 오래됐어요. 잠깐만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언제 한 인터뷰인지를 또 아셔야 되니까. 그렇게 최근 인터뷰는 아니에요. 잠시만요. 네이버 블로그에 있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은 제가 또 따로 얘기해 드릴 건데 2014년도네요. 2014년도 정도에 방문을 했나 봅니다. 아마도. 네. 2014년에 방문을 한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한 8년 전이죠. 아, 8년 전이네요. 내가 잠이 와서 지금 정신이. 4년 전이죠. 네.
방금 이제 여기서 좀 흥미 있었던 게 뭐냐면, 한국의 흑인 음악 씬에 흥미가 있으신지요? 라는 질문에 인상적이었던 아티스트 누구냐? 란 말에 DJ 소울스케이프를 얘기했다는 거죠. Sound of Seoul. 정말 대단하다고. 그리고 이제 한국 펑크가 되게 최고라고 이제 평가하는 게, 일본 DJ가 한국 펑크 음악을 들으면서 와, 완전 좋은데? 라는 생각을 가졌다고 해요. 제가 아마 Sound of Seoul을 이미 캐스트에 녹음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고 흥미가 있으시다면 유튜브나 또 믹스클라우드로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울스케이프 형에 대해서는 이미 캐스트 녹음과 어느 정도 소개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뭐였냐면요. 최근은 어떤 음악을 듣고 있으신지요? 장르도 괜찮고 특정 아티스트나 앨범을 말해주셔도 좋습니다. 항상 다양한 장르를 듣고 있습니다. 무로 씨는 King of Digging이라고 불릴 정도로 대단한 컬렉터이기도 하신대요, 레코드. 보통 어디에서 레코드를 찾으시나요? 단골 샵이 있다면요? 최근에 이사를 하면서 레코드를 방출했습니다. 지금은 방이 2개 정도가 레코드룸입니다. 거의 매일 도쿄에 어디든지 레코드샵에 있습니다. 시부야에 디갓이라는 샵을 가지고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디갓은 어떤 가게입니까? 가게를 열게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 지금은 하라주쿠에 있지만 모든 제품에서 music을 베이스로 한 제품을 select합니다. 누군가 음악에 관련된 물건을 찾는다면 디갓에서 해결해주는 샵이 되고 싶습니다. 결론은 그거죠. 네, 디갓이라는 그 레코드 샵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DJ이면서. 시부야에 있던 게 하라주쿠로 이사를 갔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다음 질문은요. 그룹으로서 솔로로도 무로 씨는 래퍼로서도 꽤나 인상적이었습니다. 과거에는 랩도 했었어요. 자신이 랩을 한 곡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곡은 무엇입니까? Mellow Madness입니다. 그럼 Mellow Madness 한번 듣고 갈까요? 믹스 한번 듣고 가죠. 이런 것도 이거는 곡 하나이기 때문에 Mellow Madness가 뭔지 한번 들어봅시다. 같이. DJ 무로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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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퀸시 존스 말고 DJ 무로. 다른 아티스트의 Mellow, 바로 나온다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그 무로가 랩을 했다라고 하는 Mellow Madness라는 곡입니다. 이렇게 digging하는 거죠, 여러분들. 인터뷰 중에 곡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보면 여기 Soulscape라든가 Sound of Seoul이라고 하는 거죠. 음악을 어떻게 찾냐. 그러니까 최고의 digger들, digger라고 해야 될까요?
街の中通り 穴場人々もまばらあの場所だから
무로 목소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무로 목소리를 들은 적이 없어요. 인터뷰를 보지도 않았고 무로 음악만 들어봐서 네, 얼굴은 아는데 목소리를 몰라요.
出せ
음악 트는 영상만 봤으니까 항상.
求め行き来行き来あの店に戻
그리고 DJ 무로는 래퍼로서 유명한지는 저는 잘 몰랐어요, 사실. 오늘 알았네요. 아, 그랬구나 이러면서.
しかも探してたネタあるやだけどメモメモクラブ立ちクラムクソ高い値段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있어서 그거 한번 읽어볼게요. 내년으로 무로 씨는 첫 믹스테이프를 발표한 지 30주년이 되네요. 인생의 반 이상을 음악가로서 음악과 함께 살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무로 씨의 마지막 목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마지막 목표라는 것은 없습니다. 아직도 깊이 공부하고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이라는 출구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뭐 되게 멋있는 말을 하셨는데, 어쨌든 여기서 알 수 있는 걸 이제 정리를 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래퍼로 활동도 했고 디자이너로 활동도 했고 다 되게 다양하게 활동한 것 같아요. 네, 87년도에 처음 결성했다는 거랑 93년도에 솔로를 데뷔했다는 거 정리를 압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14년도 인터뷰죠. 제가 방금 읽은 게 소울스케이프의 Sound of Seoul을 되게 그 당시에 높이 평가했다라는 겁니다. 네, 시리즈인데, 그리고 한국 펑크를 되게 높이 평가했다라는 부분도 재미가 있고요. 이제 King of Digging 이 칭호로 불렸다. 대단한 컬렉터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 샵을 갖고 있는데 하라주쿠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하라주쿠의 디갓, DIGOT라는 그 DJ 무로의 샵을 또 들리실 수도 있겠죠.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 일본에 혹시나 방문하신다면 하라주쿠에 가시면 디갓이라는 샵이 있다고 하네요. 자, 일단 이 노래는 이 정도까지 들으시고, 자기가 랩한 노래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곡이래요, 이 노래가. 그래서 한번 그냥 들어봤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메뉴 DJ 무로 Digging Soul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 첫 믹스테이프를 발표한 지 30주년이 됐다고 하네요. 그럼 30년 전, 자, 2014년도 인터뷰니까 30년 전이면 몇 년도죠?
아, 나 계산에 약한데. 94, 94, 2000. 아, 2013년도에 여기 첫 데뷔했다고 했으니까 94년도에 첫 mixtape를 냈다라고 하네요. 첫 mixtape를 발표한 지 30주년이라 그러고, 아까 유튜브로 잠깐 또 digging을 해봤는데, 뭐 anniversary에서 또 새로 나온 게 뭐가 있고 그렇더라고요. 네, 어떤 앨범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좀 비밀스러운 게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분은. DJ 무로는 너무 유명해서요. 뭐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사실. 그런 것들이 지금 인터뷰에서 가장 읽어봐야 할 부분들이었네요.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뭐 1번 소울스케이프를 높이 평가했다. Sound of Soul과 Korea funk도 같이 높이 평가했다. 2번 이 사람은 digging master다. 대단한 컬렉터이다. 방 두 개의 record room이래요. 아예. 벽장에 그냥 레코드가 막 있겠죠. 한 몇만 장 되지 않을까 싶어요. 몇만 장. 자, 그 다음. 기본적으로 DJ들이 많이 갖고 있다 해봤자 레코드는 1만 장에서 2만 장 정도 사이라고 해요. 많아봤자 3만 장? 근데 제가 DJ 인터뷰 중에 그 이름이 뭐였지? 그 사람 이름이 까먹었다. 미국 DJ인데 인터뷰 중에 이제 인터뷰를 그 사람 집에서 했는데 그 보유량이 한 10만 장 정도가 됐어요. 어마어마한 레코드 수에다가 거기다가 옛날에 아주 옛날에 한 번은 레코드 가게 자체를 산 적이 있대요. <laughs> 가게 통째로 샀대요. 네, 그런 얘기를 자기가 인터뷰 중에 하거든요. 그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아직 밝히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건 DJ muro, 바로 지금 듣고 계신 Diggin' Free Soul이라는 mixtape를 듣고 계십니다. 이 mixtape는요, 1시간 15분 1초짜리입니다. 네, 유튜브에서는 찾을 수가 없고요. 저는 지금 Mixcloud에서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Mixcloud를 추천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정규 방송을 좀 안 하다가, 원래 제가 내일부터 정규 방송을 하려고 했어요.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또 개인 사정상 정규 방송을 조금 또 미루거나 아니면은 날짜를 조정하거나 수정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정규 방송에서 그런지 제 방송을 좋아해 주시던 분들이 많이 안 오시네요. 네, 제가 이 시간에 방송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뭐, 다 제 잘못이죠. 누구 잘못이겠습니까?
하지만 어쩔 수 없다라는 거. 먹고 살아야 되니깐요. 저는 일단 정규방송 홍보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DJ muro Diggin’ Free Soul 이 음악을 듣고 싶으시다면 믹스클라우드를, 네, 앱을 설치하시면 돼요. 네. 앱을 설치하시고 핸드폰에 언제든지 핸드폰으로 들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1시간 15분짜리 감상해 보시길, 네, 추천합니다. 자, 오늘 캐스트 녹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